34년 전통의 영주신문에 연재돼 뜨거운 관심을 모은 화제작 이서빈 대하소설 소백산맥. 참혹한 역경을 딛고 세계 최강국으로 성장하는 대한민국의 슬프도록 황홀한 이야기 소백산맥. 총 17권으로 구성된 대하소설 소백산맥은 시소설 장르로 대한민국의 치열하고 헌신적인 불굴의 역사를 이야기한다. 숨속에도 죽음과 불안이 섞여 드나들던 시대, 아직 세상에 태어나지 못해 역사에 묻혀있는 말들. 한 줄기 햇살조차 닿지 않던 암흑의 시간, 그래도 살아내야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세종의 사명을 이으며 참매미처럼 어둠을 깨우는 건국의 아버지, 조선의 혼이 깨어나는 순간 역사가 다시 움직인다. 해방의 환호는 짧았고 분열의 칼날은 깊었다. 그날의 기쁨은 어떻게 전쟁의 불씨가 되었는가. 조국을 짓밟은 자에게 정의의 총성이 응답했다. 그 총성이 깨운 민족정신은 광장의 만세로 이어지고 그날의 외침은 오늘도 멈추지 않는다. 예정된 전쟁, 준비된 남침, 그리고 무방비의 새벽, 그러나 포화 속에서도 끝내 포기하지 않은 한 사람의 신념. 공산주의의 확산을 막기 위한 한 사람의 고독한 싸움. 그 거인은 불운하게 퇴장했지만 자유를 향한 질문은 이제 시작되었다. 외지고 황량한 시대의 격변으로 태동해온 우리 근대 역사 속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 북랩 출판사의 이서빈 대하소설 소백산맥이었습니다.